바로 보는 해외 주식 투자 정보 이베스트 TV.
안녕하십니까. 이베스트투자증권 진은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베스트투자증권 염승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베스트투자증권 최경수입니다.
Prime Value Chain 번외편으로 해외 주식 제1탄 자율주행차 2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앞서 1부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Prime Value Chain 번외편에서는 자율주행차를 구성하는 각 부분에 대한 설명과 관련 기업뿐만 아니라 해외 관련 기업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통신 부분부터 살펴볼까요?
통신은 일단 연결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차량과 차량을 연결하고 또 차량과 교통 시스템을 연결하고 또 차량 내에 유무선 네트워킹 등을 하는 그런 요소라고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차량과 도로의 어떤 그 정보 환경이라든가 안정성, 편리성 등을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관련 기업으로는 에이스테크가 있는데요. 이제 차량용 안테나를 현대모비스에 납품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대표 기업으로 LG이노텍이란 기업도 차량용 레이더 모듈을 현재 개발해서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켐트로닉스라는 이제 기업도 있는데 차량용 반도체 1위 기업인 NXP와 지금 현재 V2X 모듈을 공동으로 좀 개발하고 있습니다. V2X 모듈에 대해서 간단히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V2X 같은 경우 이제 Vehicle to Everything이라 그래가지고 차량 사물통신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차량이 운행 중에 어떤 그 도로 인프라라든가 다른 차량과의 어떤 그 통신을 통해 가지고 정보를 서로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시스템인데, 거기에 관련된 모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통신 부분에 관련된 해외 기업으로는 무엇이 있나요?
네, 통신 부분과 관련된 해외 기업으로는 야후를 인수한 버라이즌 커뮤니케이션즈가 있고요. 또 미국의 대표적인 통신사인 AT&T, 그리고 일본 손정의가 이제 이끄는 소프트뱅크, 그리고 중국의 가장 큰 이동통신사인 차이나 텔레콤 등이 있습니다.
네, 카메라 부분 사람의 눈과 같은 역할을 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죠.
예, 카메라는 이제 횡방향, 이제 가로축이죠. X축에 대한 정확한 측정을 해주는 눈과 같은 역할을 하는데요. 라이다, 레이더가 인식하지 못하는 차선이라든가 신호등, 표지판 등을 정확하게 인식하게 해주는 그런 기능을 하게 됩니다. 카메라는 정말 한국 기업들이 정말 많은데요. 스마트폰 생태계가 지금 완벽하게 조성이 돼 있기 때문에 후방 산업이 상당히 많이 발달해 있습니다. 대형 기업으로는 이제 삼성전기나 LG이노텍 같은 기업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약간 중소형 기업으로는 이제 차량용 모듈을 만드는 그 MC넥스, 그리고 현대모비스의 현재 카메라 렌즈의 한 80% 정도를 공급하고 있는 세코닉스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한국 기업이 많이 앞서간다는 느낌이 살짝 드는데 실제로는 어떤지 궁금하네요. 해외 기업으로는 어떤 곳이 있나요?
네, 해외에서도 카메라 부분에 두각을 나타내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모빌아이라는 기업인데요. 1999년 이스라엘 자율주행차 관련 벤처기업으로 카메라나 레이더에 등에 수집된 정보를 자동으로 분석해서 차량 운행을 통제하는 솔루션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모빌아이는 제너럴 모터스, 폭스바겐, 혼다 등을 고객으로 확보하는 등 300여 대의 자율주행차 솔루션을 제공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2017년 3월에는 인텔이 모빌아이를 34%의 프리미엄을 더해서 153억 달러에 인수하면서 세간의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네, 다음으로 레이더 부분은요?
레이더는 이제 전파로서 이제 종방향, 이제 Y축 측정에 좀 상당히 강하다고 보시면 될 텐데요. 다만 이제 노이즈가 좀 많고 delay가 좀 많이 발생하는 그런 좀 단점도 있습니다. 국내 기업 중에서는 만도와 현대모비스가 그 레이더가 들어간 ADAS 부품을 이제 생산을 하고 있고요. 한라홀딩스 이제 계열사죠. 바로 만도헬라인데 이 기업 같은 경우 이제 단거리 레이더 센서에서는 뭐 거의 세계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레이더 부분과 관련된 해외 기업으로는 우리에게 전동 드릴로 친근한 보쉬와 이제 독일 반도체 기업인 인피니언 테크놀로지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prime value chain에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깊은 관련성이 있는 4개의 부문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부분인가요?
네, 크게 네 가지로 나누자면 정밀지도, 클라우드 시스템, 센서, 2차 전지 부분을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마 정밀지도 부분은 청취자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접하시지 못하셨을 것 같습니다. 자율주행차의 정확성을 높이려면 정밀한 지도가 일단 필요한데요. 구글은 자율주행차 초기부터 꾸준히 지도 부분에 투자해서 정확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히어라는 기업이 있는데 도로 표지판, 실시간 교통정보, 위험 경고 서비스, 거리 주차 서비스 등 지도 정보로 뿐만 아니라 차량이 센서에서 얻어진 정보까지 더해져서 이 모든 서비스가 이제 토탈적으로 이루어진다는 점이 흥미로운데요. 참고로 히어는 다임러, 이 벤츠를 보유한 회사죠. 그리고 BMW, 아우디가 공동적으로 노키아로부터 사들인 지도 전문 업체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밀지도 부문에 관련된 국내 기업이 있나요?
국내 기업에서는 이제 주로 차량용 내비게이션 제조업체들이 좀 많이 있는데요. 이번에 그 김기사를 인수했던 이제 카카오와 또 아이나비로 상당히 좀 유명한 기업이죠. 팅크웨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블랙박스 쪽에서 좀 상당히 유명한 파인디지털이란 기업 등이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클라우드 부분은 미국의 대형 IT 기업들을 들 수 있는데요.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인텔 등이 선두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IoT와 더불어서 자율주행차 부분 클라우드 서비스 솔루션에도 힘쓰고 있는데요. 쌍방향 통신으로 이루어지는 자율주행차에서 클라우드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부문에 관련된 국내 기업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사실 이제 국내 기업 같은 경우는 거의 좀 전무한 상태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그래도 이번에 네이버가 지금 차량용 자율주행 시스템을 좀 개발을 하면서 네이버가 좀 약간은 이 부분에서 좀 앞서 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고, 그리고 뭐 클라우드 쪽은 아니지만 이제 자동차용 소프트웨어를 제조하는 업체로는 MDS테크라는 이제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이제 차량용 embedded 소프트웨어 업체인데 항공기나 자동차용 이제 소프트웨어 운영체제를 제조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센서 부문입니다.
네, 센서 부분은 자율주행차 이슈 등장과 함께 가장 큰 수혜를 많이 본 이제 세계적 그래픽 칩 업체 엔비디아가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아마 엔비디아에 대해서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그래픽 업체 두 번째로 있는 AMD가 있고, 그 밖에 이제 일본 그 반도체 업체인 도시바, 파나소닉, 덴소 등이 있습니다.
국내에도 센서 관련 기업이 있을 것 같은데요.
센서는 이제 국내 기업 중에서는 독자적으로 생산하는 곳은 지금 현재 없는 상태고요. 다만 이제 현대모비스하고 만도가 그 센서가 들어간 제품을 이제 조립을 해가지고 ADAS 이제 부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2차전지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네, 2차 전지 부문은 대한민국 업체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최근 테슬라가 자체 배터리 생산 기지인 이제 기가팩토리를 라스베가스에 건설했고요. 현재 테슬라는 그것들이 이제 기가팩토리가 건설되기 전까지는 파나소닉과 배터리 부분에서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세계 최고 전기차 회사인 BYD, 이제 삼성전자가 투자한 것으로 유명하죠. 그리고 중국 리튬 시장의 강자로 떠오르고 있는 천재 리튬 등이 있습니다.
국내의 경우에는 여러 기업이 연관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2차 전지는 한국이 세계적인 수준에 지금 올라온 상태죠. 삼성 SDI, LG화학, SK이노베이션 3사가 자동차용 대형 전지를 현재 생산을 하고 있고요. 2차 전지용 이제 소재 기업으로는 후성과 에코프로가 상당히 이제 높은 기술 경쟁력을 가지고 현재 이 소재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라임 value chain 번외편으로 해외 주식 제1탄 자율주행차 2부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번외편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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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융투자상품 및 해외주식거래는 예금자보호법에 따라 예금보험공사가 보호하지 않으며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당사는 금융투자상품 및 해외주식거래에 관하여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투자자는 투자에 앞서 그러한 설명을 충분히 들으시기 바랍니다. 금융투자상품은 운영 결과에 따라 투자원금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며 그 손실은 투자자에게 귀속됩니다.
집합투자증권을 취득하시기 전에 투자 대상, 보수, 수수료 및 환매 방법 등에 관하여 투자 설명서를 반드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외화자산의 경우 환율 변동에 따라 투자자산의 가치가 변동되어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과거 운영 실적은 미래 수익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국내 주식 및 ETF 거래 시 온라인 기본 수수료는 0.015%, 해외 주식 및 ETF 거래 시 온라인 기본 수수료는 0.25%에서 0.3%이며 거래 시장과 매체에 따라 별도의 수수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기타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참고하여 주십시오.